마요님 재난지원금 받으셨나요? 그거 뭐 어떻게 받는 거야? 난 문자도 안 와 그거. 진짜 나같이 돈 없는 이런 프리랜서한테 재난지원금 안 주냐? 아, 지역마다 다르다고? 이거 천안은 안 돼요? 천안은 재난지원금 대신에 호두과자로 지급하대요. <laughs> 미친년들. 자, 일단 진짜 뉴비 계정이거든요. 님들 보시다시피 완전 쌈뉴비 계정이에요. 자, 그래서 이분이 맡긴 게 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 마요님. 제가 영상들 보면서 대리 뽑기가 많이 있더군요. 그래서 저도 대리 맡겨보고 싶어서 하나 톡 남겨봐요. 저는 참고로 흑우 뉴비입니다. 아카식은 천백 장입니다. 천백 장? 저 이거 대리 뽑 안 하면 안 될까요? 저 죄송한데 너무 무서워요. 나 이거 못 뽑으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거든. 나 진짜 이거 정말 긴장되는 대리뽑인 것 같아요.
자산 관리가 필요하신가요?
역대급으로 긴장되네. 자, 뉴비 한번 살려보겠습니다. 자, 갑시다. 이거 무조건 해냅니다. 제가 오늘 뭐 뽑아야 되냐고요? 아, 진짜 죄송한데 이거 왜 끼고 있으세요? 적폐가 하나도 없으세요. 오늘 아주 잘 찾아오셨습니다. 갑니다. 아주 잘 찾아왔어요. 김마요가 오늘 적폐 맞춰드립니다. 이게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 줄 아세요? 치한테 이거는 육십오만 원 정도의 가치가 있는 히든 아카식이라 볼 수 있죠. 야, 내 친김에 하나 더? 야, 내 친김에 하나 더? 하나 더? 어, 가. 베네 히든 일단 개이득이야. 일단 짬내 히든 필요 없고요. 이제 이리스 히든 필요 없습니다. 아주 잘 찾아오셨네요 뉴비님 저한테.
페네리스 레이즈입니다.
뭐지? 자, 아무튼 고급은 여기서 운빨이. 자, 잠깐만 도박장 좀 열겠습니다. 오성 적폐 개수 홀짝. 오케이. 와, 뭐야 이거 반반인데? 자, 가보자 가보자. 오성 아카식부터 까보겠습니다. 자, 적폐 홀짝 간다 간다. 로스카! 일단 일 적폐. 물론 치라서 그렇게 와닿는 건 아니지만, 자, 비와 본격적인 게임 넘어갑시다. 천백오십 장 천백사십 장이었네요. 까는데 한설각인데 한번 좀 스피드를 높여서 깔게요. 오, 쉣! 오늘 풀적폐 만드는 거냐고! 자, 갑시다. 일일일일개. 자, 들어가자. 우와, 야, 이거 진짜 대박이다! <laughs> 야, 이거는 딴 건 몰라도, 야, 이건 진짜 대박이야, 이건. 잠깐만, 이거 말도 안 되는데? 어?
어어어 그래 그래. 자, 아무튼 쭉쭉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럴 때 달려야지.
한 달치 장작을 여기에 다 꼬라박내리음.
짜블루아. 아이, 뭐 한 달치 장작이에요. 뉴비 버프라고 하는 거죠, 이런 거는. 그리고 또 뉴비와 김마요의 금손이 만나다. 이거 안 될 수가 없지. 자, 랄프 이 호 필요 없고 쭉쭉 까봅시다. 이 호 하나. 일단 이 호는 히든 만들어졌고 나쁘지 않아요. 근데 여기서 로스카 뜨면은 뭐 인생 역전. 자, 구백사십일 개. 와우! 이것도 안 주면 섭섭하지. 자, 여기 있는 노멀 이제 우리 당당하게 hidden juggernaut 끼고 다닐 수 있습니다. 맨날 저 히-, hidden juggernaut 보고 이런 생각해요. 샤워할 때 딱 이렇게 샤워하면서 딱 거울 보면서 아, 내가 누구? 딱 벽에 딱 이러고 내가 누구? Hidden juggernaut owner <laughs> 하는 거지.
아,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?
자, Rapid Flame 하나 왔냐? 아, 노랑색 진따. 지금 못 뽑으면, 어? 뭐야? 연속 황금? 야, 이건 빨간색일 수 있어. 오!
좆까.
아, 그 멍-, 멍멍이 친구, 친구도 드렸습니다. 그 로봇이긴 한데 멍멍이의 로봇 친구 넣어드렸습니다. 그래, 치-, 친구도 있어야지. 그 저거너트가 원래 혼자 나오지 않거든요. 그 같이 꼭 하나 물고 오더라고, 뭔가를. 와, Poison! 이거 뉴비한테 진짜 좋거든요. 솔직히 얘 노멀만 해도 밥값 진짜 엄청 좋거든요, 뉴비한텐. 자, 아무튼 팔백칠십일 개 갑시다. 자, 이제 홀수에 거신 분들 뭐 긴장하고 있진 않을 것 같아요. 이거 개수가 많아가지고 뭐 더 나올 거라 생각하고 있겠죠. 자, 팔백 개. 와, 어느새 이제 얼마 안 깐, 오우, 야, 히든 레드 팬드까지 적, 야, 이거 적폐로 쳤으면은 난리 났겠네. 야, 근데 히든 레드 팬드 진짜 좋은 건데? 아, 오늘 아주 저한테 대리 잘 맡기셨네요. 자, 쭉쭉 갑시다. 리타 히든 진따 하나 칠백팔십 개. 어느새 이제 칠백 장인데 사실 많이 안 깠어요, 님들. 이제 합쳐봐야 총 오백 개 좀 깠나? 고급이랑 히든까지 포함해서? 근데 엄청 많이 먹은 거예요, 사실. 왔냐? 빨간색? 노랑색! 진따. 아니, 여기 진따가 노란색 옷 입고 있어서 자꾸 진따 나오잖아. 에프넬 하나. 야, 왜 이렇게 오늘 이거 소리가 좋냐? 오늘? 어, Rapid Flame.
아! 얼티, 어? 이 선택권이 두 개 있다는 게 엄청 어, 좋은 거거든요? 그래서 지금 부담이 좀 더 적어. 아로하 하나만 뽑으면 돼, 아로하. 설령 아로하를 못 뽑아도 다른 걸 다 히든 만들면은 아로하를 이제 천장 쳐서 만들면 되겠죠. 리타, 랄프, 어윈 필요 없고. 자, 여기 오늘 운빨 오진의 이 자리. 자, 육백십일 개. 아, 기어다녀봐라. 세니아. 세니아 치. 아니, 릴리 나왔네. 기어다녀봐니까. 오백칠십일 개? 아니, 이 정도 많아. 근데 설마 여기서 적폐가 다 안 떠가지고 홀이 이겨버리는 그런, 어, 행복회로 돌리지 마세요, 님들. 일곱 개 먹으면 되지. 또는 뭐 짝수라도 난 상관없어. 내가 포인트 잃는 거 아니잖아. 자, 오백 개 남은 거 쭉쭉 까보겠습니다. 템포 올려서 버스트 해보겠습니다. 헬리 하나, 래피드 플레임 하나, 꽝. 음, 또 꽝이야. 아니, 그만 나와. 신시아 휴 하나, 이리스 하나, 스텔라 하나, 소울워커 다 모여라. 세드릴 랄프. 슬슬 자리 운 다 한 듯. 그런가? 삼백 장까지 까보자. 엑조디아. 이제 어느새 벌써 삼백 몇 장밖에 안 남았어요. 만, 모을 때는, 현질할 때는 되게 풍부해 보이지만 막상 깔 때는 금방 깐다는 거. 자, 이리스 하나, 리타, 베네리스, 세니아 하나. 자, 이백팔십일 개. 아, 솔직히 너무 많이 먹었다, 앞에서. 그쵸? 앞에서 너무 많이 먹었다. 이리스 하나. 사실 주인분님, 뭐 지금부터 안 떠도 손해는 아니에요? 어, 이호 하나. 너무 많이 먹었기 때문에 좋은 거를 그래도 욕심 한번 더 부려보자. 와, 삼스 스트라이크. 얘네 포커하러 왔나. 자, 욕심 하나 더 내서 적폐 하나 노려보겠습니다. 설마 이거 홀로 끝나나? 아니, 요즘 쓸데없는 이 군단.
야, 군단 리메이크 하자. 군단 깔면은 랄프급의 성능이 아홉 마리 나오는 거야. <laughs> 자, 백이십 개 까보겠습니다. 그 오성이 나오긴 나오고 있는데 필요없는 오성 나와서 아, 이게 스택이 안 터질라나? 그 뉴비한테도 벌써 이게 적용되면 안 되는데. 있는 적폐 잘 뜬다. 칠십일 개 까보겠습니다. 아직 몰라요. 홀수분들 울지 마세요. 지금 내가 여기서 하나 더 뽑으면 또 모르거든요. 자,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꽝! 야, 마지막 기회인가? 왔냐? 아, 갔다. 이나비 히든 마지막 열한 개. 아, 꽝이네요. 아쉽게도 짝수의 승리로. 자, 짝! 승리.